엄마의 생일.
음.
가을이는 어디 갔어?
응, 엄마 만나서 도서관 간대. 빌린 책이 있는데 오늘까지래. 어? 오, 오늘이 이번 달 마지막 날 맞지?
응, 맞아. 그런데 왜?
으, 어떡해. 은희야, 나 먼저 갈게.
으아! 으아! 콩이 쟤는 왜 항상 저런 식으로 가는 거지?
다녀왔습니다.
어? 콩이 왔니?
엄마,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어딜 가려고?
저, 저기 친구들이랑 조금만 놀다 올게요. 다녀오겠습니다.
콩이야, 콩이야. 금방 어두워지니까 조금만 놀다 와.
어떤 걸 살까? 엄마가 좋아하는 걸로 사야 하는데. 어? 아, 저거다! 쓰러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조심해서 잘 가져가야지. 흔들리지 않게. 짜잔! 엄마 선물이에요. <laughs> 조심해서 풀어야 돼요.
<laughs> 그래, 고맙다. 엄마가 잘 열어볼게. 어? 어, 뭘까? 어머.
<laughs>
와, 따뜻하네. 코, 콩이야.
엄마가 좋아하는 커피예요. 엄마가 그랬잖아요. 엄마는 커피 마실 때가 제일 좋다고요.
<laughs> 콩이야, 우리 딸 너무 고마워. <laughs> 엄마가 몰랐어.
어, 엄마, 커피 쏟아져요.
고마워. 어, 어, 어,
조심하세요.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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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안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아침에 정신이 없어서 깜빡했어요.
어.
미안해요.
아니, 오늘 깜짝 파티 해주는 거예요?
아, 사실은 콩이가 전화해줘서 알았어요. 엄마 생일이라고 내가 못 챙겼는데 우리 딸이 대견하게도 알려줬지 뭐예요. <laughs>
<laughs>
정말요? 우리 딸 최고네.
오늘 엄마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.
<laughs>
응?
우와, 아빠 너무너무 배고파요. 빨리 가요.
<laughs> 그럼 엄마 먹고 싶은 거 먹어야겠다.
엄마, 피자 먹고 싶지 않아요?
아니, 엄마는 다른 거 먹고 싶은데.
아이, 엄마, 잘 생각해보세요. 피자도 맛있을 거예요. 네, 네.
뭐? <laughs> 안 그럴 것 같은데? <laughs> 세상에서 가장 향기롭고 맛있는 커피.
<laughs>
우리 딸이 선물해준 나의 인생 커피. <laughs>